3월 5일 금요일 추천주 드리겠습니다. 새로운 종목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종목을 여러 개를 드릴 수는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그 여러 종목을 드리면은 그 중에 한두 개씩 물리고 대처를 하지 못하다 보면은 물린 종목이 계속 늘어나면서 총알이 떨어지게 됩니다. 총알이 떨어지게 되면 정작 굉장히 중요한 기회가 왔을 때 새로운 종목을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주식 종목은 함부로 드리진 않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오늘 이 영상을 찍는 이유도 주식 종목을 함부로 드리지 않는 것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하고 싶어서 그래요. 자, 3월 5일 금요일 추천주, 2월 1일 추천주 나간 지 이제 한 달 됐습니다. 한 달 지난 시점에서 추천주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하면서 제일 먼저 드렸던 게 프리엠스라는 주식이에요. 프리엠스를 왜 드렸냐? 앞으로 10개월간 최고의 이슈는 대선주다. 저는 제가 1월 28일 방송, 2월 1일 방송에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갖고 프리엠스가 이재명 대선 테마주예요. 삼부토건은 이낙연, 프리엠스 이재명, 서연은 윤석열. 저는 세 개를 다 갖고 있죠. 근데 왜 프리엠스를 드렸냐? 삼부토건도 안 드리고 서연도 안 드리고. 서연이 오늘 엄청나게 갔죠. 서연이 지난 3일 동안 7, 80% 갔습니다. 근데 왜 서연을 안 드렸냐? 제 생각에는 윤석열 검찰총장이 나 정치 안 하겠다, 대선 안 하겠다, 그럴 수도 조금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참 사람 일은 정말 모르는 게 오늘 예측을 깨고 오늘 오후 2시에 검찰총장직을 사퇴하면서 서연이 상한가를 치었죠. 하여튼간에 대선주는 여러분 대선주가 뭐 이게 사기다 뭐 이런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거를 유연하게 받아들이시고 공부를 해야 돼요. 대선주를 공부하면 여러분은 대선이 있을 때마다 5년마다 큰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대선주의 움직이는 방향에 대해서 여러분이 정확히 알면은. 그래서 저는 이재명이나 이낙연 씨는 끝까지 정치를 할 사람이고 대선에서 끝까지 맞붙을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 중에서 이재명 테마주 프리엠스를 드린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2월 1일에 14,800원, 원래는 17,800원인가에 드렸었어요. 1월 28일에. 떨어졌는데 추매하시라. 아니, 떨어졌는데 추매하시라. 그리고 14,800원 다시 새로운 매수가를 제시를 해가지고 지금 오늘 현재 18,200원이죠. 그전에도 17,000 얼마까지 18,000원까지 뭐 한 두세 번 올라갔다 다시 떨어지고 이랬는데, 오늘 그 서연 때문에 그 윤석열 총장이 사퇴함으로써 좀 다시 부각돼서 좀 더 오른 것 같아요. 그래서 프렘스 이 종목은 그대로 26,600원까지는 한번 지켜보시기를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강원랜드 제가 2월 1일 날 추천드렸는데 23,400원인데 지금 오늘 종가가 26,100원이죠. 강원랜드 뭐 25년까지인가 2025년까지인가 원래 저긴 그 운영인데 오늘 결정이 났죠. 2055년인가 45년까지 20년 더 하기로 그 호재라고 볼 수가 있죠. 강원랜드 23,400원에 2월 1일 날 제가 매수 추천을 드렸는데 지금 26,100원입니다. 이것도 계속 가져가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한화솔루션 제가 2월 1일 추천을 드렸는데 이건 떨어졌어요. 이게 5만 얼마까지 갔다가 뭐 유증도 있고 뭐 이것저것 이슈가 있어갖고 떨어졌는데, 한화솔루션은 솔직히 언제 오를지 제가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저는 뭐 직장인 분이고 계속 뭐 주식을 단타를 못 치시고 장투를 하시는 분이라면은 뭐 내려갈 때마다 추매를 해서 분명히 가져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 한화솔루션. 예, 그래서 이거는 떨어질 때마다 이게 내가 장투하는 분이라면, 단타 치는 분이 아니고 장투하는 분이라면 떨어질 때마다 추매를 해서 뭐 1년이고 2년이고 갖고 계셔서 나중에 큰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종목이다. 그런데 내가 장투를 못한다 이러시면은 본전이 오시면 손절을 하시길 바랍니다. 언제 오를지 모르겠어요. 이건 예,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서 2월 1일 추천주를 점검을 해봤고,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지만 대선주 뭐 그게 사기 아니냐, 뭐 그 회사가 무슨 관계가 있다고 오르냐, 뭐 꼭 그렇게만 받아들이지 마시고, 제가 대선주를 지금 12년 정도 하고 있는데 5년 주기로 대선주는 계속 이렇게 꾸준히 올라왔습니다. 뭐 아가방 이런 거, 아가방, 우리들 제약, 뭐 바른손, 예, 그런 걸로 수익 내신 분들 엄청나게 많아요. 안철수 거, 안내 뭐 이런 걸로, 써니전자 이런 걸로도 엄청 큰 수익 내신 분들 많아요. 사고방식이 유연해야 됩니다. 그래서 프리엠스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예, 이렇게 해서 3월 5일 금요일, 2월 1일 한 달 전에 나갔던 종목들 점검 한번 해봤습니다. 급하게. 예, 좋은 밤 되시길 바랍니다.